특히 실무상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릴게. 실무상 중요한 거 하나 볼게. 그리고 이건 나중에 이 차 시험에서 이제 많이 다루는 건데 일 차 시험보다 한번 들어봐. 갑이 있어. 그리고 A가 있어. A. A가 공급받는 자야. 얘가 나한테 물건을 공급했어. 실물을 이렇게 준 거야. 근데 알고 보니까 세금 계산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이해하셨어요? 얘가 이런 거야. 아, 나는 돈을 너무 많이 벌어. 어? 얘로 발급하는 거야. 그럼 사실 얘는 이걸 알았지. 알면서 을로 받으면 이거는 잘못한 거지, 갑도. 왜냐면 얘가 세금을 탈루하기 위해서 지금 위장사업자를 끼워놓고 세금 계산서 발급하는 거잖아. 이거는 진짜 잘못한 거 맞아. 근데 매입세 공제 안 해줘. 실무에서 이런 거 많아. 특히 인테리어 업체들 생각해봐. 나 돈 많이 벌어. 예를 들어 그럼 부가세도 많이 내고 소득세도 많이 내야 돼. 아니면 법인세도 많이 내야 돼. 너무 싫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주 낮은 구간에 있는 애들, 장사 잘한다는 애들, 걔들 끼워가지고 네가 발급해. 이럴 수 있잖아. 얘도 손해 날 거 없으니까 어차피 공제 받으니까. 이렇게 받는 걸 위장이라고 얘기를 해요. 위장. 이거는 잘못된 행위란 말이야. 이해하시겠어요? 이거는 공제 안 해줘. 근데 얘가 모르고 있을 수 있어. 과실이 없을 수도 있어. 나는 얘랑 철떡하니 거래하는 줄 알았어. 그쵸? 근데 내가 얘 이름이 을로 알 수도 있잖아. 이 새끼가 나한테 속이고. 그럴 수 있잖아. 그래서 을한테 내가 받은 거야. 지금 상황 이해하시겠죠? 나는 갑의 이름이 을인 줄 알았다니까 얘가 날 속였을 수 있지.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런 경우 많아. 그래서 선의고 무과실이다 라고 하면 선이라는 건 몰랐다는 뜻이야. 몰랐다. 과실이 없다 라고 하면 또 공제해줘. 이것도 아주 유명한 거, 아주 유명한 거. 그래서 이런 위장 거래도 인정해주겠다 이거. 선이 무과실이면 이런 걸 뭐라 그럴래? 위장, 위장. 위장이라고도 하고 다른 말로 허위라고도 해요. 허위. 그래서 거기 읽어보면 특히 실무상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실제로 공급한 자가 아닌 자가 발급한 세금계산서이다. 이 경우 공급받은 자가 공급자가 실제 사업자가 아닌 위장 사업자라는 것을 몰랐고 그에 대한 과실이 없다. 선이 무과실이다 라고 하는 경우는 매입세 공제 허용해줘요. 이해하시겠죠?